안녕하세요. 저는 한강미디어고 재학 중인 2학년 2반 4번 고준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도 한강미디어고 2학년에 재학 중인 문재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웹미 2학년 2반 다니고 있는 학생 하세진입니다.
와우, 친구들, 여름의 오타쿠 친구야. 안녕하세요. 같은 반 소속 2학년 2반 6번 김수비입니다.
잠깐, 이쯤에서 하는 밸런스 게임 설명 타임! 밸런스 게임이란 근의 상황으로 된 두 질문 두 개가 나옵니다. 그중 그나마 괜찮은 질문 혹은 더 싫은 질문을 고르는 게임입니다. 아, 저희는 더 괜찮은 질문으로 했습니다.
에어컨 없는 여름 vs 난방 없는 겨울.
난 딱 듣자마자 정했어.
뭐로?
에어컨 없는 여름.
어, 그래? 나는 난방 없는 겨울.
왜?
일단 겨울은 껴입을 수 있어. 뭐라도 껴입으면서 버틸 수 있는데 여름은 벗어야 돼.
어,
벗는 것도 한계가 있어. 아예 빨가 벗을 수는 없잖아.
그치. 아, 아니, 그래도. 근데 이것도 사람 취향 차이인 것 같아.
이거는
근데 나는 솔직히 겨울은 별로 안 좋아하거든. 겨울은 너무 춥고, 여름은 솔직히 말해서 에어컨이 없으면 솔직히 난 살아갈 수 없다고 생각하거든.
선풍기가 있잖아, 선풍기가.
선풍기? 아, 근데 선풍기도 그게 그 한계가 있잖아. 에어컨보다 명확한.
대기업 회사 사장 되기 vs 1000만 유튜버 되기.
자, 이거는 솔직히 사람에 따라 다르겠지만 저는 1000만 유튜버 되기입니다. 왜냐? 저는 집에서 나오기를 싫어하는 집돌이기 때문에.
아,
<laughs> 왜냐면 봐봐, 사장은 매일 출근해야 되잖아. 회사에 귀찮잖아. 근데 1000만 유튜버 되면 그냥 집에 있을 수 있어. 그리고 자기가 사장이야. 솔직히 말해서 사장하고 1000만 유튜버가 다를 게 없어. 왜냐면 둘 다 사장인데 1000만 유튜버는 자기 집에서 활동할 수 있잖아. 물론 작업실 가서 할 수도 있지. 그런데 이 말입니다.
이거는 나도 찬성. 나도 별로 나가는 거 싫어하고 솔직히 나는 내가 돈을 벌기보다는 사람들한테 즐거움을 주고 싶다는 생각이 되게 큰 편이어가지고.
1년 동안 일본 문화 멀리하고 1000만 원 받기 vs 그냥 살기.
나는 이거 못할 것 같아.
나도 못할 것 같아.
그러니까 이게 먼 나라도 아니고 바로 옆에 있는 나라인데 게다가 요즘에 일본 문화들이 한국에 엄청 많잖아.
그치.
이거는 솔직히 성공할 수 있는 사람은 거의 진짜 100명 중에 한두 명밖에 없을 것 같아.
근데 1년에 그런 금액을 준다 해도 나는 안 돼, 왠지.
그러니까 나도 무의식적으로 찾게 될 것 같아, 일본 문화를.
그리고 나는 보는 거나 듣는 거는 상관이 없는데 제일 중요한 거, 먹을 거.
응. 뭐. 아, 그치.
일단 대표적인 게 타코야키, 스시도 있고 이거를 1년에 못 먹고 산다?
돈가스도 있고. 그치.
안 돼.
솔직히
자, 이건 이미 답이 나왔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일본 문화 없으면 죽어요. 그냥 죽습니다. 왜냐고요? 저의 삶의 그 자체가 일본 문화이기 때문입니다. 왜냐고 하신다면 아까 인사드렸듯이 저는 오타쿠예요. 그런데 와우 친구들, 여름에 오타쿠 친구야. 1년 이상 못한다. 아, 그건 그냥 오타쿠한테 죽으란 말이죠. 예, 그래서 저는 그냥 차라리 1,000만 받을 바엔 1년 동안 행복하게 살겠다 이 말입니다. 너는?
아, 이것도 답이 정해져 있다. 악수 한번 하시죠.
아, 너 나랑 비슷한 게 많구나.
아, 이거는 일본 문화 없이 살 수가 없어요.
밸런스 게임을 해봤는데요. 생각보다 재밌어. 재밌었지? 그리고 나랑 통한 게 많더라.
재밌는 것도 있고 통하는 게 많아가지고 딱 그냥.
예.
뭔가 별거 아닌데 재밌다. 서로 얘기하고 그러니까.
그렇죠.
학생인 저희들의 밸런스 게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